오, 요건 괜찮다, 사이즈. 예. 참치 초밥인가요?
네.
<laughs> 어, 이 꼬랑지 반드시 잘라주셔야 돼요, 이거. 너무 편하게 올려놓는데, 너무?
아니.
보고. 조심해서, 예, 랜딩 해주세요. 예, 줄 풀어주시고요.
울렁거리는 게 아니야?
응.
옆으로 가야 되는 거야.
옆을 또 걸으신 것 같은데? 살, 느낌이, 느낌이 옆을 걸으신 것 같은데?
또 옆.
이야, 아니, 바이트는 제대로 했는데, 이게 저기 올라오면서 자꾸 옆을 짜, 찌르네요. 그래서 그러네. <laughs> 빠졌습니다.
시간 정말 무슨
빠졌어, 빠졌어요.
알았어요.
네. 어? 오, 깜짝이야. 자, 고기는 계속 있어요.
아우.
여기 잡으세요, 여기.
아, 여기요?
네.
또 옆구르기?
거기 잡고 랜딩 하세요. 예. 그리고 힘들면 배에 꼽으세요, 로드를. 예.
아, 이거 별거 아닐 것 같은데.
좀 더 위에 잡으셔야 됩니다. 위에, 예, 됐습니다.
옆구르기야? 알았어. 보여, 보여.
아, 보이네, 보이네요.
뭔
보고.
우와. 야, 얘 왜 힘이 이렇게 좋아요?
아니, 예. 보고. 보고. 네, 네, 살살. 살짝 해갖고 저쪽 중앙으로 좀 놓아주세요. 어, 너무 많이 감으셨어요.
어,
네, 제가 드릴게요.
그니까.
음.
못 먹잖아.
방어로 좀 기대를 했는데 복어였네요.
아, 사진 찍을래요.
어, 예.
<laughs>
<laughs>